안녕하세요. 모두의 불백 이소령입니다.
김영호입니다.
예, 좋습니다. 오늘도 아, 여기 그때 여기가 수질복원센터였나?
예.
삼송 수질복원센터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예, 날씨도 너무 좋아.
예.
아, 미세먼지는 좀 있지만 아, 온도가 기가 막힌 온도에 역시 오늘도 아무도 없습니다.
예. 예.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어.
예.
이렇게 좋은데. 근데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잔디가 좀 자란 것 같아.
잡초가 좀 자랐네, 잡초.
어, 잡초가 민들레 같은 것들.
예. 예, 민들레.
어. 그래서 오늘 여기서 또 한번 날씨도 좋은데 뭐 실내에 있을 필요가 있나 합시 해보자고.
그렇죠.
오늘 이엠오엠이고요. 자, 여기 불백에서는 저희가 둘이 번갈아 가면서 할 건데, 아, 스윙 스쿼트 and snatch 콤보.
스윙 스쿼트,
스윙 스쿼트 and snatch 콤보를 열 개 합니다. 그리고 여기로 와서 어, 얘도 콤보로 들어갈 거예요. Snatch and slam이 있어요.
snatch and slam.
어, 그래서 arm curl snatch로 갈 거고요. <clears throat> Arm curl snatch, arm curl snatch 하고 하고 또 arm curl snatch 하고 이런 느낌으로 어.
오케이.
해서 여기도 열 개.
열 개.
어. 그럼 여기 열 개, 여기 열 개 해서 이엠오엠으로 총 십 세트.
Wow.
오케이.
Wow.
워밍
워밍업.
하고 또 딴 것도 하자고.
워밍업.
예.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워밍업 십 세트.
Ready?
Ready.
Go!
워밍업.
예. 소리가 너무 작았어. 내가 먼저. 헐. Snatch 하고 둘.
아이고.
오케이. 열 개를 둘이서 해야겠다, 그지?
아, 아, 그치. 아, 씨. 워밍업. 워밍업. 후! 이거 워밍업 아닌데?
War, 더블유 에이 알.
아, 월. 아, 씨.
전쟁을 일으키자는 거지.
속았다, 씨.
War me.
아, 씨. 영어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빨리, 빨리. 내가 먼저. 하체, 하체. 지금 상체가 많어. 몇 개 했어, 근데.
이게 마지막.
이렇게. 하, 은근 힘들구만.
은근 아닌데?
그러면,
대놓고.
대놓고. 대놓고 힘들다가 영어로 뭐죠?
아, officially exhausting.
<laughs> Official, 공식적으로 간다고?
그렇지.
아, 털린다. 아, 이 풀내음.
꼬릿한 냄새.
일곱, 아홉, 열. 아, 야, 아, 이거 별 세 개짜리다.
세 개? 받고 반 개만 더 주자.
키보드에 반 개짜리가 없어.
아, 씨. 그럼.
미음 누르고 한자 누를 때 마스크 벗고 있는지도 몰랐네.
아이고, 씨.
아우. 아, 아, 숨찬다. 아, 에이, 슬램이
은근히 호흡이 찹니다.
은근히가 아니라 쟤는 원래 홈터밍 용도야.
오, Officially.
Exhausting?
아,
Exhausted야. Exhausting이에요?
I'm exhausted. This exercise is exhausting.
아,
My tongue twisting.
Tongue. 혓바닥이 꼬인다고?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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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지.
쉬는 시간도 짧아. 다섯. 아, 아, 끝. 아, 아, 앉아 쉽시다. 어, 기가 막히네.
와,
아, 아, 오랜만에 숨차네.
목에서 피가 납니다.
아, 아구는 하나도 안 털렸어. 아, 숨이 엄청 차네, 이게.
나도 아직 괜찮아. 에이.
아, 아, 전 별 사 점 만점에 삼 점 드릴게.
삼 점.
아, 그래도 완주를 했으니까.
에이.
완주를 못해야 사 점이야. 할 말이 없네. <laughs> 진짜 정신이 없어.
워밍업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약간의 현타가 왔어요.
에, 에, 햇볕도 따뜻하고.
에이, 한숨 자고 싶네요.
비슷한 동작을 한번 엮어봤지. 불가리안백에 슬램이랑, 슬램이랑 snatch랑 섞은 것처럼 불백으로도 스, snatch하고 스윙 스쿼트를 한번 섞어봤어요. 이 콤보가 여기서 하나 저기서 하나 들어가니까 재밌고 다이, 더 다이나믹하니까 동작이 다이나믹할수록 숨이 차.
맞아.
그리고 이게 개수가 열 개지만 콤보, 콤보로 열 개라 시간이 금방 딸리네.
이십 개? 이십 개 같은 느낌, 열 개.
어.
그치, 그치. Snatch 열 개 하고 스윙 스쿼트를 열 개 하는 거잖아.
저도 열 개.
결국엔 스무 개긴 하네.
게다가 snatch에서 스윙 스쿼트로 내려올 때 그 이 가속도 때문에 스윙 스쿼트 할 때 잡을 때 아구가 한번 털립니다.
어. 와, 털리네, 그때.
에.
막판 되니까 십칠 할 때 한 일곱 개쯤에서 털려.
에. 에. 어, 저도 칠삼으로 했습니다.
어.
에. <laughs> 욕심 버리고.
어.
에.
아, 슬램은, 아, 김영환 씨 조금 더 연습을 해서 아직은 지금 상체 힘이 너무 들어갔어.
에. 그러니까 하체를 어떻게 쓰는지 아직 그 좀 메커니즘이 안 오는 것 같아.
어, 메커니즘.
에. 메커니즘은 한국말로 할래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메커니즘.
<laughs> 무슨 말인지. <laughs> 오케이.
메카. 저 메카 다슬기탕 집이 있는데 맛있다고.
거기서 다만 몇 푼이라도 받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